네, 안녕하십니까. 약초워드입니다. 자, 오늘은 Dancing Line을 할 건데요. 네. 제가 생각하기엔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자, 조금 열어놨거든요, 이거를. 자, 1단계부터 해볼게요. 다 깼지만, 다 깼는데 너무 재밌어서 하다 보니까. 첫 판은 원래 렉이 걸려요. 제 폰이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. 자, 3개를 깼는데요. 제가 아까 실수를 했네요. 네. 손 좀 풀어야 돼서. 자, 그리고 다음 판은 뭘 해볼까요? 너무 쉽고. 이거지, 이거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다 깼는데 왕관 3개로 한번 해봅시다. 갑니다.
아래. 띠로리. 엄청난 실수를 했다. 망치, 아, 네. 잠시만요. 됐다. 제가 좀 더 어려운 걸 해보겠습니다. 실화냐? <laughs> 실화냐? 아, 너무 어려워, 이거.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. 은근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노래가 다른 노래들보다 달라서 이렇게. 그쵸? 다르죠? 다들 대부분 피아노 같은 걸로 하는 건데. 아, 진짜 힘들어. 아래. 띠로리. 아래. 폰이 안 좋아. 최근 나온 게임은 또 여기에 안 맞더라고요, 많이. 아, 렉이 걸려요, 최근 나온 게임들은. 얘도 2017년도 출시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아! 그래서 그런지 렉이 걸리네요, 아마. 아! 아, 진짜 답답해. 아, 렉.
요새 렉 걸려요. 야, 진짜. 잠시만요. 뭐 좀 하고 올게요. 자, 됐습니다. 아무래도 녹화를 켜고 있어서 렉이 걸리는지 모르겠지만, 아우! 야, 이거 아니잖아, 참. 품질 좀 낮춰야 될 것 같은데. 아우, 렉이 너무 장난 아니게 걸려. 잠시만요. 좀 품질을 하로 해놓겠습니다. 렉이 엄청 무지개 걸려서. 아! 요즘 나온 것들은, 아우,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너무 내 폰이 못 버텨. 아! 하루 했는데도 내 폰이 렉 걸리는 정도면 대단한 건데. 품질이 대단한 거예요. 자, 보면 품질 하루 해놨죠? 아이고. 이제 좀 안 걸린다. 여기가 인간의 탄생이라는 뭐 그런 거일 거예요. 예. 제가 알기로, 아, 그래요. 아니다. 아니, 잘못 말했다. 인간의 발전, 발전. 아하, 그래. 이게 제가 어디까지 봤었냐면, 잠깐요. 일단 다음 할 걸 일단 해놓고 말해드릴게요.
자, 이제 말하겠습니다. 이게 뭐냐면 아까 그 지구라는 게 인간의 탄생, 인간의 발전, 지금 인간이 집을 짓기 시작을 해요. 그러면서 환경이 파괴가 되겠죠, 보면. 그리고 아마도 나중에는 뭐가 불행한 뭐 그런 게 되겠죠? 저도 그 뭐지? 거기 나무 자르는 것까지밖에 못 봤어요. 야, 이렇게 렉 걸리면 어쩌라는 거야. 얘 좀 안 걸리네, 그래도. 이것도 피아노를 중심으로 한, 음악입니다. 네. 순간 생각이, 아, 렉. 오씨, 렉. 야, 렉 걸리면 어떡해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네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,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, 저는 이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